안녕하세요, 정경입니다. 오늘은 덩쿨장미 삽목하는 방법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덩쿨장미는 시골집 담장 모습입니다. 장미 삽목 이제 공유해 보겠습니다. 장미 삽목 실패 많이 하셨죠? 장미 삽목 누구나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준비물은 플라스틱 컵, 케이블타이, 가위, 테이프, 전정가위, 그리고 검정 비닐봉지, 가스 인두기. 이제 화면과 같이 장미 삽목을 해보겠습니다. 플라스틱 컵을 먼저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가스 인두기로 장미 굵기만큼 구멍을 내주세요. 구멍을 먼저 세 개 내서 준비해주세요. 구멍 낸 컵을 가위로 화면과 같이 반을 갈라주세요. 나머지 컵도 화면과 같이 반을 갈라줍니다. 삽목 위치를 잡기 위해서 컵을 먼저 임시로 대보고 불편한 가지를 잘라줍니다. 장미가지를 전정가위로 비스듬하게 잘라주는데 조금 남기고 잘라줍니다. 갈라놓은 장미줄기에 화면과 같이 마른 가지를 끼워주세요. 장미 가시에 손가락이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히 끼워주세요. 이제 반 갈라놓은 플라스틱 컵을 장미 줄기에 끼워주세요. 플라스틱 컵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플라스틱 안쪽 모습입니다. 플라스틱 컵에 젖은 모래를 담아주세요. 뚜껑을 덮기 위해서 플라스틱 컵을 반을 잘라줍니다. 반을 갈라준 뚜껑을 덮어주세요. 그리고 테이프로 뚜껑이 고정되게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수분 유지 및 발화가 잘되기 위해서 검은 비닐로 감싸줍니다. 비닐 고정을 위해서 케이블타이로 고정해줍니다.
나머지도 동일하게 작업을 해서 화면과 같이 작업을 해줍니다. 삽목 후 오 개월이 지났는데요. 뿌리가 생겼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뿌리가 많진 않지만 뿌리가 생겼네요. 장미 줄기에 삽목한 세 개가 모두 성공했습니다. 여기 들어오신 구독자님 한번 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작은곰이었습니다. 나가실 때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